G-DRAGON AI와 함께한 화려한 변신. 새로운 시대의 신호탄인가? 안녕하세요. 전 세계 K-팝 팬과 기술 애호가 여러분. 오늘 전 세계를 뜨겁게 달군 단 하나의 name, G-DRAGON. 패션과 음악의 아이콘으로 군림해온 그가 이번에는 상상 이상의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. 이번 프로젝트에서 그는 혁신적인 콘텐츠 생성 AI 플랫폼 WRTN과 손을 잡고 또 다른 신세계를 열어젖혔습니다. 경계를 허무는 변화 G-DRAGON X AI, 그 만남의 마법. 공개된 첫 이미지부터 팬들은 탄성을 금치 못했습니다. 은빛으로 빛나는 헤어스타일, 사이버펑크 세계에서 튀어나온 듯한 스타일링, 이 모든 것이 WRTN AI의 기술력과 G-DRAGON 의 예술성이 결합된 결과입니다. 단순한 광고가 아닙니다. 이는 예술과 기술의 융합이 만들어낸 새로운 창조의 문을 여는 선언입니다. WRTN은 단지 시각적 콘텐츠를 생성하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. AI는 G-DRAGON 의 예술적 감성과 창의적 사고를 더욱 깊이 있게 구현, 우리가 전에 본 적 없는 GD의 새로운 면모를 그려냅니다. 하나에서 WRTN까지 진화하는 GD의 변신 서사. 과거 하나금융그룹 캠페인에서의 초록빛 헤어스타일, 핑크 파스텔의 몽환적 이미지, 그리고 이제는 차가운 은빛으로 물든 초현실적 변신까지 G-드래곤은 그 자체로 시대의 흐름을 앞서갑니다. 그의 등장만으로도 하나의 세계관이 형성됩니다. 전 세계를 사로잡다 중국 윈난 팬들도 열광. 서울은 물론 중국 윈난과 같은 오지에서도 팬들은 열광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 SNS에는 그를 찬양하는 글과 이미지들이 넘쳐나고 있으며 이는 G-DRAGON 이 단순한 스타를 넘어선 글로벌 문화 아이콘임을 입증합니다. 다음 행보는 AI 기반 앨범 제작? 업계 전문가들은 예측합니다. 이번 프로젝트가 단순한 캠페인이 아닌 AI와 협업한 첫 AI 음반의 서막일 수 있다고 말이죠. GD라면 무엇이든 가능합니다. 팬들은 벌써부터 기대와 설렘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. 결론, G-DRAGON, 새로운 시대의 문을 열다. 이번 프로젝트는 단순한 협업이 아닙니다. 그것은 예술가 G-DRAGON 이 기술과 감성을 아우르며 새로운 예술의 지평을 연 순간입니다. 그는 더 이상 단순한 뮤지션이 아닙니다. 그는 AI 시대를 이끄는 문화 리더입니다.
당신의 생각은? 이번 프로젝트 중 가장 인상 깊었던 GD의 모습은 무엇인가요? AI와 함께하는 그의 미래 음악 여정을 기대하시나요? 여러분의 생각을 지금 바로 공유해보세요. G-DRAGON이 돌아왔습니다. 이번엔 미래를 함께 가지고.